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육십삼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욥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이 쪽에 있습니다. 욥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교독하고 마지막 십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는 주일을 또 맞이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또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를 또 받아들이시고 또 그 은혜로 또 이 한 주간도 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매일 성경이 어, 이제 욥기를 십일월부터 어, 이제 살펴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전교인 새벽 기도를 진행을 해서 예, 일 장부터는 살펴보지 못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십이월 거의 끝부분까지 욥기 전체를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됩니다. 어, 우리가 욥기는 뭐 잘 알다시피 네, 욥하면 떠오르는 단어는 고난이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르는 그런 인물이죠. 일 장과 이 장은 욥의 고난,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일 장은 어, 욥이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물들을 다 빼앗기는 그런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재산, 뭐 종들, 또 자기 자녀들도 그렇게 다 사라지는, 예, 사실은 어, 상상할 수도 없는 엄청난 고난을 일 장에서 당하게 됩니다. 어, 오늘 이 장은 우리가 읽었듯이 그렇게 고난을 당한 이후에도 에, 그의 믿음이 변치 않자 어, 사탄은 또 다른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는 그의 생명을 그대로 둔 상태에서 그의 몸에 질병이 생기고 그 질병으로 인하여 욥의 믿음이 시험을 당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얼마나 큰 고난이었는가를 생각해 보면 기와장으로 자기의 몸을 긁을 만큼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 종기가 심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옆에 있던 아내도 그 모습이 얼마나 안타까웠던지 그냥 욕하고 죽어라 뭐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의 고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 장과 이 장은 뭐 우리가 잘 아는 고난의 내용인데 정리해 본다면 그냥 한 문장으로 우리 인간이 예측하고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고난을 당하는 욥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오늘 우리가 보았듯이 욥은 믿음을 지키고 있는데요. 욥의 믿음의 특징이 뭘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두 가지로 정리해 보며 또 오늘 아침 기도 제목을 삼으려고 합니다.
예, 가장 먼저는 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욥의 믿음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가 당한 고난을 이겨낸 후에 하나님의 평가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삼 절의 끝부분에 있는 말씀을 가서 보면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 온전함을 굳게 지켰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쉽게 말하면 까닭 없이 당하는 고난도 이겨냈다, 이렇게 평가가 되는 것이죠. 여기에서 까닭이 없다라는 말은 그동안에 이제 보통 구약적인 사고에서 어떤 사람이 고난을 당한다라고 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혹시 그 죄로 인하여 심판을 하신 것은 아닌가, 뭐 이런 이제 추측들을 하게 되는데, 아마도 여기에서 까닭이 없다라는 말은 그가 의로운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고난을 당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까닭 없이 고난을 당했어도 그가 그 고난을 이겨냈다 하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이겨내는 방식은 그 고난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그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고 있다 하는 것이죠. 되게 단순해 보이지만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하면 그 고난을 어떻게 이겨내느냐, 그 고난이 끝이 나면 그 고난을 이겨냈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사실은 욥은 그 고난의 끝이 뭐냐면 다 사라져버리는, 이미 고난을 다 당한 이후의 모습인데요. 결국 그가 고난을 이겨냈다는 것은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까닭 없이 당하는 고난도 그는 이겨냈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평가인데요. 우리의 모습을 좀 생각해 봅니다. 우리도 뭐 까닭 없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우리도 당하는 고난 중에는 우리의 생각으로 이유 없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왜, 왜 이런 질문이 드는 고난이죠. 하나님, 왜 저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까? 왜? 하나님, 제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생각으로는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고난과 어려움들이 충분히 우리 안에 찾아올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믿음이 참 어렵죠? 믿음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우린 연약해서 어, 이 질문보다 원망과 불평, 또 그 안에서 어, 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기보다는 에, 그 고난 자체가 너무 버겁다라는 생각을 하기가 쉽기 때문이죠. 하지만 욥은 그 까닭 없는 고난도 잘 이겨내서 그의 온전함을 지켜냈다, 이렇게 하나님이 평가를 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욥의 믿음의 특징은 저는 좀 우스운 이야기지만 사탄의 예측을 빗나가게 하는 믿음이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사탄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욥이 분명히 넘어질 겁니다. 하나님을 원망할 겁니다. 이렇게 예측을 하죠. 예, 그 예측에는 자신감도 묻어나 보입니다. 예, 하나님 틀림없이 이렇게 하면 욥은 그 믿음이 흔들릴 겁니다. 예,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오 절 말씀을 좀 가서 보면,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예, 첫 번째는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예, 그의 뼈와 살, 예, 쉽게 말하면 육체적인 고난을 한번 줘보십시오. 예, 분명히 하나님을 욕할 겁니다. 그의 믿음이 흔들릴 겁니다. 라고 사탄이 예측을 하면서 예, 한편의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첫 번째 고난은 어떻습니까? 첫 번째 고난에서도 사탄이 똑같은 예측을 합니다. 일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가서 보면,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첫 번째 고난에서도 사탄은 자신만만합니다. 욥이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물을 한번 쳐보십시오. 그거 하나님 주신 거니까 싹 걷어버리면 분명히 하나님을 원망할 겁니다. 라고 예측을 했지만 욥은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일 장에서도 첫 번째 고난에서 사탄은 자신감 있게 예측을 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분명히 욥이 하나님을 욕할 겁니다. 두 번째도 또 예측을 하죠. 그에게 건강을 빼앗아 보십시오. 그럼 반드시 하나님을 욕할 겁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소유, 그가 가지고 있는 건강 빼앗기면 분명히 하나님을 욕할 겁니다. 그런데 욥은 이 사탄의 예측을 뛰어넘는 믿음을 간직한 사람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예, 문득 그러면서 우리의 모습을 좀 봅니다. 어, 사탄이 마음만 먹고 우리를 만약에 넘어뜨리려고 작심하면 어떻게 될까?
우리는 쉽게 넘어져 버리는 존재가 아닌가. 예, 우리 약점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탄이 예, 그 약점을 한 번만 툭 건드리면 우리는 그냥 마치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은 기다렸다는 듯이 넘어지는 우리의 신앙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혈기가 왕성한 사람은 조금만 거기 긁어주면 막 핏대 세우고 막 분노하고 예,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고, 예, 또 예, 물질이 약한 사람들은 물질이 조금만 연약 없어지면 막 거기에 또 어, 안절부절하면서 불안해하고 또 염려하고, 예, 우리 약점은 사실은 예, 사탄의 예측을 뛰어넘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예측대로 넘어지는 존재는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아, 저는 예, 오늘 본문 오 절도 그렇고 일 장에 있는 십일 절에 있는 말씀도 그렇고, 아, 사탄은 자신만만하게 예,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분명히 욥이 그의 믿음이 무너질 겁니다 라고 예, 그렇게 하나님께 예, 청을 하고 있지만, 제안을 하고 있지만, 욥은 그 믿음을 지키면서 사탄의 예측을 뛰어넘게 넘는 그런 인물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믿음을 좀 돌아보면서 이 아침에 우리도 하나님 욥과 같은 믿음으로 우리 주변의 상황이 좀 변하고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절대로 믿음 잃지 않고 꿋꿋하게 믿음을 지켜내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소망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을 갖습니다. 어떻게 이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예, 그 해답도 욥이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십 절 중반절쯤 말씀을 가서 보시면 이렇게 고백을 하죠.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은 다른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을 하는 거죠. 복도 주시는, 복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이고 화를 이렇게 어려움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모든 것이 하나님 주권 안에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불신하고 욕할 수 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앞에 첫 번째 고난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때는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다.
예, 욥의 표현에 빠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겁니다. 생사화복. 예, 그리고 우리가 있는 모든, 예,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니까 예, 가져가셔도 더 주셔도 그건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 이렇게 인정을 하는 거죠. 대단한 믿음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 주권 속에 있다라고 믿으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겠죠. 그런데 그 믿음 갖기가 참 어렵습니다. 예, 당장 우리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예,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 연약함이 그대로 드러나고, 그러다 보면 우리의 믿음이 예, 연약해지죠. 흔들리고 또 불평도 원망도 또 불안도 염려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는 예, 욥의 믿음을 예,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렇게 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에서 또 우리가 이해 안 되고 왜요? 라는 질문이 생겨날 때에도 원망과 불평 또 의심과 근심보다는 하나님의 주권을 먼저 이해하고 깨달으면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온전한 믿음으로 서 있게 하옵소서라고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또 오늘 예배를 통해서 그 믿음이 회복되고 또 한 주간의 삶에도 그 믿음을 통하여 어떤 상황들이 우리의 삶을 펼쳐질지라도 넉넉히 믿음 지키면서 승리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욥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우리의 머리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엄청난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사탄의 예측도 뛰어넘는 믿음이었고 또한 까닭 없는 고난도 넉넉히 이겨내는 믿음이었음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돌아봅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도 그 믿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그 믿음 안에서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펼쳐지는 우리가 때로는 이해 안 되는 상황들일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신실하게 믿고 의지하면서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마음껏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고 또 어디에 가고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붙들림 받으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 또 우리의 믿음의 가정 식구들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동행함에 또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경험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세계 곳곳에 드려지는 모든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오늘도 강단에 선포되는 모든 말씀들이 생명의 말씀만 선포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사랑하는 성도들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이날을 온전히 구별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